팔사파파의 지게차 일상 브이로그 지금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팔사파파입니다. 오늘의 작업은 렌탈 두 개 하차할 겁니다. 렌탈 하차 시에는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로 발을 집어 넣어 주시되 바퀴에 앞바퀴 뒷바퀴 닿지 않게, 지게발이 닿지 않게 넣어 주시고 하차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앞에 렌탈과 뒤에 렌탈이 붙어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스위칭 한 후에 하차해 주는 모습입니다. 렌탈은 많이 어렵진 않지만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좀 불안해하실 수가 있는데, 발만 제대로 들어갔다면 많이 불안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도로변에서의 작업은 저기 저 렌탈에 비치는 제 지게차 모습처럼 항상 비상깜빡이는 켜주시고 주변 잘 살피신 후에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게차가 느리다는 인식 때문에 그냥 더 빨리 지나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승용차 운전하시는 분들 중에. 그러다 사고 나니까 항상 내가 먼저 조심하셔야 돼요. 다른 차가 비켜줄 거라고 믿지 마시고 내가 먼저 비켜주세요. 이건 지게발이 좀 깊게 들어갔었기 때문에 살짝 뒤로 빼주고 앞으로 붙여주는 모습. 그 주변 항상 살핀 후에 움직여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 렌탈 하차, 이것도 전과 동일한 방식으로 앞바퀴 뒷바퀴보다 조금 더 좁게 닿지 않는 선에서 만큼만 딱 벌려주시고 지게발 집어넣고 뒤로 빼신 후에 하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게차랑 일반 차가 추돌 사고가 나면 지게차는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 상대방 차만 엄청 크게 다치기 때문에 넓은 공간에서든 어떤 공간에, 공간에서든 항상 지게차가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발 빼시는 거 집중해서 빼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